오늘의 농사 기록. 남아있던 감자들도 캐고, 그리고 지금 스피아민트랑 옥수수 사이에 가평의 지주로 계신 왕언니께서 어, 들깨를 여덟 판 주셔서 가평을 다녀왔다. 그리고 어, 옥수수 베어내고 그 사이사이 원래 그 뭐지 김장배추 하는 걸 봐갖고 지금 마지막 남아있는 것들 어, 여기 들깨들을 심었고, 옥수수가 개꼬리도 열리고 옥수수가 여물어가고 있다. 그리고 오월 말일에 심은 마지막 감자들이 어, 자라고 있다. 이건 진짜 마지막 감자라서 오월 말 거라 장마 끝나고 이제 먹으면 될 것 같고, 여기 서울사부가 심었던 우리 설이가 심은 삼동대파들이 숨어서 자라고, 아 이거 진짜 미스테리인데 누가 여기다 이렇게 배추를 심었지? 아 그리고 보 이렇게 지금 메뚜기들이 아주 감자를 열심히 다 뜯어먹고 있다. 음, 예, 이거 뭐야. 여주 이제 차근차근 여주 줄 대기 해줘야 되고, 어, 쑥갓 꽃도 피었고, 그리고 곰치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서 이제 씨앗이 맺히려고 한다. 그리고 애플민트 개체수를 늘리려고 애플민트에다가 유황과 칼슘 비료를 좀 뿌려줬더니 미친 듯이 성장해갖고 꽃이 활짝 폈다. 그리고 딸기, 딸기 우리 밭으로 옮겨 심어야지 되는데, 어, 딸기 열심히 개체수 늘리려고 하고 있고, 포도나무 밑에 딸기가 다 죽어서 다시 옮겨 심게 해야 된다. 그 호박은 아, 뜻, 뜻대로 안 되네. 이 줄을 이렇게 타고 가갖고 어, 우리 대장이 만든 이 트리 하우스에 참 멋있게 될 줄 알았더니 안 됐고, 지금 스피아민트가 또 꽃이 피어서 어, 잘 자라주고 계시고, 어, 올케일, 라르랜드, 토마토가 잘 익어 가다가 이것이 무엇이야. 지금 토마토도 여 수해복구의 현장이야 완전히. 얘도 어, 주워 먹는 것도 맛있던데 하나 먹어볼까? 근데 이 토마토 뭔지 되게 예쁜 것 같아. 뭐 표주박 같이 생겼는데 약도 주지 않은 거니? 음, 맛이 괜찮네. 그리고 아, 풀 장난 아닙니다. 하늘마, 너 왜 이렇게 자라니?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음. 상리단호박 두 개가 여물어 갑니다.
올해는 작년에 호박이 넘쳤는데, 아, 그리고 옥수수, 옥수수 자라는데 비료 좀 줘야 될 것 같고. 그래, 내가 비료빨이야. 내가 니네들한테 호박이 안 커갖고 지금 주말에 비료 조금 줬더니 아주 미친 성장을 하고 있구나. 풀 좀 보소. 아, 대박. 지금 고추가 완전 우리 폭망해갖고 고추 죽은데, 어, 들깨를 열심히 심었다. 올해는 들깨 가루랑 이걸 먹을 수 있을지. 고추도 주렁주렁 열렸고, 원래 사실은 들깨 요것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씨 뿌린 거 이거였는데 그냥 잎들깨 먹으려고. 근데 욕심이 똥창이 돼서 들깨 가루 도전. 그리고 고추가 망하지 않았다면 정말. 근데 고추의 망한 원인을 찾았다. 이 고추를 하면서 이 밑에다가 점점 배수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해놔갖고 이렇게 하면 물이 흘러가면서 이게 얘가 다 될 줄 알았는데 이 안에 흙을 보니까 다 말라 있어. 그래도 이렇게 자라준 것만 해도 감사한다. 그리고 비가 그치면 우리가 이거 다 걷어내고 여기 이제 그거 뭐야, 다음 양파랑 마늘하고 김장 그거 할 거 준비해야 되니까 하고. 완전 우리 개힘듦이었다. 상추들이 미친듯이 막 꽃이 피고 있고, 들깨 여덟 판에서 일곱 판 심었는데, 음, 여기 다 걷어내고 들깨 심었다. 우리의 목표는 들깨 가루 하면서 약혼도 잎도 좀 다듬어서 속이 이렇게 시원하게 하고, 그리고 이것들은 잎들깨 아, 조금 그래도 얘 심으면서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곤드레는 먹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꽃이 피시면 어떡하니. 아 정말. 그리고 치커리, 치커리는 다년생으로 내년에 또 나올 테니까 씨를 안 사도 될 것 같고, 부추는 이거 정말 주말에 대장이 풀을 뱄는데 이게 지금 두메부추가 어디에 있는지 이거 진짜 녹아버린 것 같다. 그리고 왕토란 토라님이 드디어 잘 자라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생강은 아 정말 생강장사 아줌마 너무 얄미워. 생강 싹이 안 난 거 팔아갖고 싹이 생강 아직도 안 나왔고, 어 근데 얘는 울금은 똑같은 건데 울금도 싹이 안 났어. 울금 기똥차게 잘 크고 있어 지금. 음. 그리고 내가 잎들게 먹겠다고 여기랑 저기랑 몇 군데 씨 뿌렸는데, 음, 개개 수정.
그리고 토마토가 지금 병든 것 같다. 그래서 토마토에 비 그치면 약 쳐줄 거야. 가지도 따갈 거고. 어, 이봐. 이게 뭐야? 왜 이래? 아, 나 토마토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어, 정말. 너무하네, 너. 가지는 잘 자라주고 있고. 미나리, 미나리 이제 꽃 피려고 하는데 정말 뭐 미나리 지금 먹어봤자 어차피 억세서 먹지도 못하니까 그냥 너 잘 커. 응. 그리고 가지 뚱뚱이로 자라고, 옥수수 십일월, 아무튼 너희들은 늦게까지 내가 키우는 거야. 그냥 옥수수 따먹을 수 있게. 이 사이에 지금 그거 뭐지? 콩이 있는데 콩이 어느 시점에 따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 지금 콩이 생긴 건가? 콩은 있는 것 같은데 좀 더 두고 보고. 음, 그리고 하, 정말 너무 힘들었어. 우리 우리 들깨 심은 거. 음, 우리 여기에 들깨 세 줄로 심었는데 만약에 이거 지금 간격이 너무 좁다 그러면 뽑아갖고 주말에 다시 옮겨 심게 해야 된다. 감자 심었던 자리에 지금 들깨 심었고, 음, 여기 말고 원래 작년에도 들깨 여기 심었었지? 근데 여기 지금 풀이 너무 많아갖고 우리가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 나름대로 짱구를 굴려갖고 한 개 여기서 요만큼 어, 라쏘 좀 쏘고 지금 간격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갖고 세 줄로 여기 심었고 아직도 이만큼 남아있어서 어, 풀을 베주면 그때 할 거다. 어휴, 장난 아니다. 풀, 풀과의 전쟁. 옥수수 옮겨 심기 해야 되는데 하다 말았고, 어, 지금 노각, 노각 따와야 되겠어요. 우리 대장님이 노각을 좋아해서요. 노각 하나 닦고, 그리고 오이도 따야 되는데, 어, 언니한테 오이도 따가서 해야 되겠다. 오이도 주렁주렁 열렸는데 주렁주렁 열렸지만 영양 부족으로 고가가 너무 많은 것 같다. 그리고 확실히 콩과 같이 심었더니 조금 덜, 덜 거시기 뭐야 얘 이 병이 뭐였더라? 아, 이름 까먹었다. 아무튼 오이 무슨 병, 어, 그게 없어졌다. 자, 이제 우리 집에 갈 시간. 오늘의 농사 기록 끝.